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또 만났네요. 여러분들의 상담소 청년 상담소 청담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해줄 아리따운 미소 우리 다 정다솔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다솔입니다.
그리고 오늘 같이 해주실 패널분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대학생 김남범입니다.
아, 우리 김남범 씨 너무 잘생기고 키도 크고 오늘도 이렇게 편견과 넓은 세상들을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청년분들의 이야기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상담소 청담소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 우리 사연 우리 다솔 씨 꾀꼬리 같은 목소리도 한번 들어볼까요?
꾀꼬리도 아니고 쾌꼬리 같은 소리로.
같은 목소리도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한번 이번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커플입니다. 오, 아, 커플이 같이 보냈나 봐요. <laughs> 아, 아니, 아니네. 아, 아니네. <laughs> 여자분이 보내셨네. 요즘 남자친구가 술을 많이 마셔서 너무 괴롭습니다. 절대 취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고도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술자리를 가지며 기본 소주 세 병 이상씩을 마십니다. 술에 취해서 밤늦게 전화를 해서 했던 말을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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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괴롭힙니다. 깬 다음 날이면 이제 다시는 안 마시겠다고 믿어달라고 정말 믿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남친을 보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헤어져야 할지 말지 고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십 대 초반이라고 하셨죠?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런 나이 언급은 없고요.
아, 그런 거 없었어요?
이제 그냥 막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커플이라고만 나왔네요.
아, 이제 막 연애를 시작했다. 그런데 일주일에 오 일에 소주 세 병 먹으면 이거는 그 간을 좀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또 안 취한 것도 아니고 취해요.
그러니까요. 이거는 이제 지방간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이게 어쨌든 이제 이십 대, 삼십 대도 지방간에 대해서 이제 성인병 조심하셔야 되고 때문에 <laughs> 비타민 꼭꼭 챙겨 드시고, 네, 항상 그쵸, 밀크시슬 같은 거 좀 좋아요, 좋아요.
네, 간에 뭐 밀크시슬인가요?
저는 먹고 있진 않지만 그런 거 꼭 드시고, 제품 많이 나오잖아요 요즘에. 이렇게 숙취, <laughs> 숙취 제품 그런 거 많이 드셔야 돼요.
아, 또 그 얘기예요? 아, 예, 청년 상담소인가요? 아니면 그 이미진의 건강 상담소인가요?
아, 이게 어쩔 수 없거든요. 일단 드시는 분이 있으니까 이걸 어쩔 수 없어요. 먹어야 되니까 살아야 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아, 주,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많이 못 먹어. 그래봤자 두 병?
음,
아, 혹시 주량 어떻게 되세요? 희진 씨?
저는 이제 거의 안 먹어서 뭐 한 반병 안 먹어요.
아,
못, 못 먹고.
아, 반병 소주로?
진짜 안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저는 안 먹고 얘기하는 게 좋아요.
아, 하긴 말짱한 기억으로 이렇게.
네, 네. 커피를 먹, 같이 먹을 수 있는 사람과만 웬만하면 술을 먹고, 사고 치고 이런 거 싫어서.
아, 사고 치시나 봐요, 술 드시면.
아니, 사고를 치는 게 아니라 사고 치는 사고 치는 를 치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은 이제 어떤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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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슈를 만들고 싶지 않고 이제 그 <laughs> 그렇지 않은데 이제 어쨌든 간에 이런 조심하고 제가 이렇게 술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아, 아, 술 마시면 내가 사고를 쳐서 술을 마시고 싶지가 않다. 아, 이슈를 내시나 봐요. 그러니까 술 마시면 내가 이슈를 내는 일을 한다. 그러니까 이슈 내고 싶지 않다. 아, 뭐 이슈에 난리라면.
저는 저는 조용히 조용히 사는 사람이라서. 일단 술병이 어떻게 드세요?
네네네. 아, 저는 어, 지금은 현재는 잘 안 먹지만 먹는 경우에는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어, 좋아한다고 해도 하루에 그냥 맥주 큰 걸로 한두 캔 정도를 주 육, 칠 회씩.
음, 어, 전 그거 다 못 먹어요. 에?
<laughs>
주 육, 칠이요?
네? 뭐, 뭔가 잘못 들었나?
아유, 보통 그런 자기 전에 보통 이렇게 이렇게 드라마 틀어놓고 틀어놓고 이렇게 아니 그렇게 저는 하는데 그러면 살짝 그때 잠도 잘 오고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술에 이렇게 막 먹고 자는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약간 아버님들이 이렇게 의존을 약간 하는.
근데 이제는 뭐 그런 지금은 안 그렇지만 마시게 된다면 그 정도?
음.
그렇게 막 주량을 넘어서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이거 얘기 들어보니까 약간 그런 게 남자친구분이 약간 술에 의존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럴 수도 있거든요.
아니 그냥 술이 좋아서.
술자리가 좋고 뭐 그런 자리가 좋을 수 있는데 어떤 뭔가 외로움이라든지 어떤 뭐 아니면 뭐 그냥 어, 뭐가 됐든 간에 약간 의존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의존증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계속 먹어왔으니까.
근데 지금 술을 취하고 자신의 주사를 안, 아는 상태 아닌가요? 계속 여자친구한테 했던 말 반복하고 계속 전화하고.
아, 맞아요. 아, 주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했던 여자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했던 말을 반복 반복.
보통 술 취해서 전화하면 미안하다 사랑하다죠. 음, 어, 나 술 먹었는데 음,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이미진의 경험담입니다.
아니, 경험담은 아니고 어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이렇게. 네네네네네네.
내가 오늘 진짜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나 진짜 안 먹으려고 했는데 나 진짜 친구들 너무 저거라서 좀, 좀 먹었어 좀 먹었어.
아, 이건 이미진의 주사입니다. 아이. 어, 그 먹었어? 어, 알겠어.
어, 좀, 진짜 조금 먹었어.
집에 조심히 들어가.
아 진짜 미안해.
아, 혹시 주사가 다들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집, 집을 찾아가서 자는 거예요. 자는 거.
아, 그냥 술자리에서 하지 않고 집에 가는 편?
귀소 본능. 에 그냥 아, 집 간다 이러고 그냥 가고 그냥.
어, 그럼 집에 가면 혹시 씻고 주무시나요? 그냥, 그냥 바로 침대로 들어가요?
취하면 그냥 옷만 갈아입고 바로 잘 때도 있고.
아, 옷, 옷, 옷이랑 음.
옷을 갈아입네? 씻은 거예요? 안 씻은 거예요?
아직 그냥 옷만.
그쵸, 그쵸.
조금 약간 이상하게 어?
옷이 기름 냄새가 벨 수도 있으니까.
어?
아, 그러니까요.
아니,
약간 좀.
아, 아,
침대 베개 좀 그렇잖아요.
예, 예.
침대에 그런.
그쵸, 그쵸. 혹시 희진 씨는 주사가 아, 똑같은데요?
좀 집에 가요. 네, 집으로 그냥 가요.
그러니까
아, 진짜 우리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네.
아, 근데 부모님이랑 사시잖아요. 남범 씨는 혼자 사시면 부모님이랑 사시면 부모님이 보시잖아요, 취한 모습을.
네. 네.
그때도 그냥 하든 말든 하고 들어가서 양치하고 주무시나요?
해볼래요. 저는 보통 주무시고 계셔서 네, 보통 주무시고 계시고 저는 안 취한 척을 잘해요.
아, 아. 생각을 못했네.
이게 <laughs> 이게 직업이 또 직업이다 보니까
맞아요. 네. 어, 보통 어떻게 하죠?
뭐든 이렇게 이러고 가, 갔어. 만약에 오랜만에 먹어서 이렇게 하면
네.
<laughs> 누가 봐도 취한 모습.
바로
누가 봐도 취한 모습.
맨날 조용히 해요.
맞아요.
어머니 꽉 깨물어야지 하고 잘 수 있어요.
저는
그런 쪽이 좀 오래됐어요. 좀
그쵸, 그쵸. 저도 부모님이랑 같이 살다 보니까 저도 밖에서 술을 마시면 좀 취하다가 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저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집에 일단 먼저 가요. 근데 집 갈 때까지는 저는 사실 정신이 온전하죠. 온전한 상태로 가서 집에 들어가자마자 그때부터 기억은 제대로 나지 않아요. 하지만 얘기를 들어보거나 동영상을 오빠가 찍어준 동영상을 보면 정말 진짜 이게 들어와서 술 많이 마셔.
진짜 재밌겠다.
네, 저 집 들어가서 잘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이러고서는 혼자 들어가요.
이거 주사 똑같은데? 어, 나 침 튀었어. 나 이거 주사 똑같은데? 이거 왜 뭔지 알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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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주무세요.
다들 이러는구나.
음. 진짜 안 취한지. 근데 <laughs> 누가 봐도 걸음 막 이러고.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건 에피소드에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잔뜩 취하고 몸을 거의 못 가눌 그런 정도인데 집 근처에서 마셔서 친오빠한테 전화를 해서 오빠 술을 많이 마셨는데 오빠가 데리러 와줬으면 좋겠어 라고 정말 온전한 발음으로 얘기를 하고서는 오빠가 오자마자 정신을 놓아버린 거죠. 마음이 놓였으니까. 집에 올라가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 집 안에 이렇게 그 멀티탭 보면 온으로 되어 있으면 빨간불이 켜져 있잖아요. 그래서 오빠 자 들어가 들어가서 이제 자 이랬는데 제가 그 빨간불을 보고 오빠 빨간불엔 건너면 안 돼. <laughs> 신발장 앞에서 오빠 빨간불엔 건너면 안 돼. 조심조심히 해야지. <laughs> 이러고 너무 온전한 정신으로 그러고 들어갔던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주사로는 제가 또 전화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네, 아 근데 저는 사실 남한테 피해 끼치, 좀 이게 좀 아이러니한 건데 남한테 피해 끼치는 걸 정말 싫어해요. 피해 끼치는 거를. 그래서 전화를 하더라도 친구나 남자친구, 뭐 전 남자친구 번호는 다 없어요. 없애요. 저 일부러. 없고 남자친구 전화 절대 안 하고요. 꼭 그렇게 아빠한테 <laughs> 전화를 해요. 제 방에서 안방에,
아버님 대신해서 정말 죄송스럽고, 예. 고생 많으시고, 네.
안방에 계시는 아버지께.
아버님이 안방에 계신데 전화해서.
어, 꼭 그게 제 주사예요. 그래서 좀 취하고 나서 항상 전화 기록을 확인하면 아빠가 꼭 그렇게 떠 있더라고요.
근데 남자친구가 전화 온다. 술 취해서.
아, 근데 저는 사실 오히려 그게 더 나아요. 왜냐면 취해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전화를 계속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같은 말을 반복하더라도.
근데 매일매일이야. 일주일에 오 일 동안.
익숙해질 수는 있겠죠. 전화기를 처음에는 받고 어, 집에 조심히 들어가. 어, 들어가야지. 정신 차려. 이렇게 처음에는 이랬다가 한 며칠이 지났어. 그러면 전화기를 이렇게 내려놓겠죠. 그러고서 할 거 하고서 어, 들어가. 들어가야지. 어, 들어가야지. 어, 빨리 들어가.
이거 상담, <laughs> 상담해 주시는 분 아닌가요?
조심해. 이렇게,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지만은 전화를 해주시는 게
어, 상담 조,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여자친구가 만약에 술을 많이 먹고 다니고 뭐 이러면은 아, 좀 솔직히 좀 다시 생각할 것 같아요. 네, 저, 이게 저한테는 좀 굉장히 중요.
아, 어떤 이유 때문에요? 전화를 계속해서 괴롭히는 것 때문에 아니면
아니지, 이제 술을 먹고 좀 이렇게 너무 뭐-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 이거 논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 자기 생활이 없는 거죠.
자기 자신을 놓아버린다.
어, 예, 놓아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나서 저는 제가 술을 안 먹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다음 날을 잃고 싶지 않아서거든요.
음, 맞아요. 술 먹으면 다음날 없어져.
예, 그런데 이제 제 기준에서 술을 너무 많이 먹는 사람들은 이렇게 내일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어떤 일종의 그 강, 뭐라고 하죠 그걸? 강박관념 같은 거? 뭐, 아니, 그런 이런 가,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살짝.
만약 이런 경우라면 진짜 다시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여자친구가 뭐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매일 취할 때까지 계속 마시고 계속 또 자기 잘못을 알아요. 본인 주사들을. 알면서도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면 전 지칠 것 같거든요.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이제 계속 취하고 미안해, 뭐 뭐해 이러면서 계속 전화하면.
저라도 그 뭐지? 어, 음, 헤어질 것 같긴 한데 안 만날 것 같아요, 더 이상. 근데 그 관점이 좀 다른 부분이 저는 술을 마셔서 뭐 전화를 해서 괴롭혀서 그 둘 다도 아닌 안 하겠다, 미안하다 약속을 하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또 그러잖아요. 그거는 약속을 계속 깨는 거거든요. 서로의 신뢰를 계속 잃어가는 거고 믿음을 깨버리는 거예요. 그 행동이 잦다 보면 이제 이 사람을 안 믿게 돼요. 그게 상처가 아니라 익숙해져 버리면 어떤 일이 있든 연인과에서의 그 신뢰가 가장 중요한데 그게 깨져버리면 돌이킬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안 만날 것 같고 그 사연자의 남자친구분도 안, 마, 안 마시겠다, 절대 안 그러겠다 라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 행동을 하는 거라면 다른 행동에서도 다른 모습에서도 이렇게 말로만 사과하고 안 하겠다 반복하고 또 할 수 있는 행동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더 생각 좀 신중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다른 거보다 이제 사연자분이 어, 이렇게 그런 잘못을 반복하는 것에 익숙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나에게 베푸는 무례가 익숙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 그쵸.
그거에 대해 이렇게 하루 나아지고 또 나아지면 이게 익숙해진다는 게 그냥 봐주는 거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뭐 참을 수 없어지면 다행인데 이게 참아버리면 익숙해져 버리면 이제 그때부터는 뭐라고 하죠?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아,
가스라이팅처럼 내가 그 사람의 어떤 범주 안에 갇히게 되고 그 그런 게 예, 약간 나중에 그런 얘기도 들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옳은 것처럼 행동하고 잘못된 얘기.
어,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왜 지금 그렇게 하냐? 이제 와서 그때 얘기하지 그랬냐? 이런 얘기까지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그게 당연한 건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 잘못에 익숙해지지 않는 그런 어떤 심지 같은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용, 용서를 구한 용서를 이렇게 구해, 구하는 그 사람의 모습에 익숙해지면 안 될 것 같아요.
항상.
그리고 연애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커플인데 남자친구가 계속 술만 마시러 다녀요. 아, 그러면 안 좋죠. 저녁까지 같이 있고 싶고 심야 영화도 보고 싶고 산책, 밤 산책, 요새 날씨 선선하니까 그런 것도 하고 싶은데 술 마시러 가요. 네, 그러면 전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데이트하고 싶고 둘이 있는 시간이 더 늘고 싶고 한데 맨날 하루에 소주 세 병씩 마시고 막 그러면.
만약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다음 날에 약속이 있었는데 나랑 만나기로 했는데 술을 먹고 있으면
아, 맞아요.
너 나랑 내일 만나기로 한 거 기억나? 그러면 이제 기억나지? 만날 수 있어 했는데 늦었어, 다음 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연애 초반 때는 자기가 술이 취하든 아직 안 깨든 몸이 힘들든 나갈 거예요. 나갈 연애 초반이니까 잘 보이고 싶어서 나갈 테지만 진짜 한 몇 달이 지나고 나서는 술에 취해서 숙취에 힘들면 안 나가게 될 거예요. 왜냐면 익숙해질 거고 이 사람이 옆에 있는 게. 그렇게 되면 사연자분 상처 너무 많이 받으실 거예요. 진짜. 이거는 장담합니다. 네. 지금은 잘 보이기 위해서 무슨 짓인들 못해요. 두세 시간 자고 나올 수도 있고. 네, 연애 초반이기 때문에 어떤 짓이든 어떤 행동이든 다 좋게 보일 수 있는 행동들을 할 텐데 더 이해가 안 되는 건 그렇게 저 좋게 보이고 싶을 텐데 여자친구가 싫어하는 행동을 계속 할까? 왜? 그쵸? 연애 초반인데.
만나고 싶지 않았던 건 아니었을까?
그럼 연애를 왜 해요?
아, 하긴 그럼 전화도 안 하겠다. 그렇죠.
그쵸? 그렇죠. 그냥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 여자친구를 만난 건데 아직은 여자친구보다 술이 조금 우선적인 것이죠.
아, 그거 뭔가 좀 가- 마음 아프.
연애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아직은 우선적인 건데 네.
연애를 할 준비가 안 됐을 수도 있고.
나중에 돼서 바뀔 수도 있지만 여자친구한테 우선적이 될 수도 있지만 저, 제가 보건대 연애 초반에도 이런 정도면 연애 후반 때도, 후반 때라고 말하기 좀 그렇죠. 연애를 더 지속하다 보면 술에 더 우선순위가 갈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무례함에 익숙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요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아, 의견 좋은 말씀 많이 하셨는데 너무 사연자분께서 안 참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게 당연한 건 아니거든요. 다 받아주고 이게 하는 게 본인 힘들고 이제 졸리고 그런데도 다 참으면서 다 받아주고, 받아주고 있는데 이게 남친분도 다 알잖아요, 지금.
아, 맞아요.
지, 자기 주사가 뭔지도. 그런데도 계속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다시 한번 본인을 좀 돌아봤고 본인을, 본인을 위해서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세상에서는 본인이 가장 소중해요. 음, 자기가 친한 동생이나 친한 후배나 친한 친구나 뭐 그런 사람이 이렇게 남자친구가 이렇게 대한다 하면 본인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렇게 한번 생각을 다시 돌아보세요. 전 저라면 당장 아, 그만 만나. 너가 제일 소중해. 너가 힘들면 그만 만나야 돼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저희 처음으로 의견 다 맞았네요.
그러게요.
와,
어, 박수 한번
어...
아, 완전.
시작.
그렇게 <laughs> 저희의 의견이 잘 전달된 것 같은데 이 의견이 전적으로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아, 잘 맞았네.
사연자분이 너무 사랑하시면 그것도 다 수용하고 넘어갈 수도 있고 남자친구분이 바뀌실 수도 있는 거니까 넓게 선택을 선택 여지를 남겨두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네. 네. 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저희는 그냥 지나가는 하나의 의견으로 정도만. 네.
최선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